자, 키오바사도 우측에서 오른쪽으로 더 가면 요런 기사가 크로멜경이네요. 아파하는 걸 볼 수 있죠. 키오바사도 여기에요. 좋지 않아 보이는군요.
잘 들으십시오. 제겐 시간이 별로 없습니다. 우리 일행이었던 아비투스 경이 산 아래 고대 도시에서 전사했습니다.
어, 고대 도시에서 전사했는데
우리는 그의 시신을 납골당으로 옮겼지만 그가 일어났습니다.
시신을 납골당으로 옮겼대. 옮겼지만 아, 부활했구나.
피에 굶주렸어요.
언데드로 부활했나봐.
저만 겨우 빠져나왔습니다.
유령이든가. 나쁜 놈이 돼서. 근데 다 죽었나봐.
부디 그를 쓰러뜨려 주십시오.
얘만 남았나봐요. 어, 불쌍한데? 유해를 아니 묻었는데 <laughs> 아니 그러면은 잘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존엄한 납골당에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오른쪽 밑에 있네요. 여기 여기 뭐야? 납골당에 들어가는 건데 왜 이쪽으로 보내줘? 이거 여러분 이거 일로 가면 안 돼. 납골당 입구 여기 있습니다, <laughs> 여러분. 어, 요, 여기 여기로 가야 돼. 왜 저기로 돌아가라 그래? 저기가 너무 얇아서 그런가 봐. 자, 그냥 진짜 이렇게 해놓으면은 들어가겠는데? 잘못하면. 자, 여기입니다, 여기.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저쪽 들어가면은 못 내려와. 들어갈 수가 없어. 손 빨면서 봐야 돼요. 아이코야 하면서 잘못 갔다고 느끼는 순간 이미 늦었어. 아바, 아비투스경만 죽이면 됩니다. 여기 또 완료할 필요는 없습니다. 어? 뭐야?
일행과 떨어진 후 내, 내 동료들은 쓰러지고 말았소.
아, 여긴 그냥 던전에 대한 <laughs> 얘기겠죠.
오래 버티지 못할 거요.
음, 그 아바투스랑 상관없고요. 야, 너네 안 해, 임마. 아, 진짜. 예, 투사체가 안으로 들어갈 수 없습니다. 저, 저네들은. 그래서 안쪽으로 들어가서 때려야 되는데 너무 귀찮아. 그런데 빨리 경 좀 어디 있는지 <laughs> 보고 싶네. 아바투스 경인지 아바투르 경인지. 내 알바 아닌데. 죽었네? 그래, 이렇게, 아니, 이렇게 없으면은 나도 편하고 너도 편하고 우리도 편하고 다 편하지 마.
We are the world죠. 아바투스인지 아바투르인지 어디 있어? 어머머. 너무 무서워요. 안아줘요 하잖아 지금. 안아줘요 하러 오잖아. 미친 거 아니야? 아, 하긴 내가 여자 캐릭터구나. 어? 쟤 아닌가? 아니구나. 죽었죠? 무적기죠?
준비가 안 됐다.
<laughs> 도망가죠? 사막에 죽이죠? 아바투르 어딨어? 아바투르. 이게 느려지는 병, 벽이라서.
준비가 안 됐다.
아, 진짜 개싫어. 아바투르 어딨어? 아바투르. 아바투르만 잡으면 되는데 너무 힘들어요. 어, 저기 있다. 아바투르. 아바투스인지 아바똥 똥는지 아무튼 여기까지 왔어야 됐네. 아바, 아바, 아바? 죽어? 안 죽어? 어? 왜 안 죽지? 아무튼 처치 완료. 어, 깜짝이야. <laughs> 나 나갈 거야. 던전 나갈 때는 이렇게. 아이아이아이, 잘못 눌렀어. 아, 진짜. 어차피 옆이었기 때문에 근처에 뭐 키오바사드까지 가는 거보다는 그냥 던전 나가서 말 타고 가는 게 훨씬 빠를 거예요. 아까 누워있던 데로 가면 되겠지. 걔는 안 죽었으면 좋겠다. 되게 착한 일 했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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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이었어? 아니, 받았네? 광물. <laughs> 아, 저게 끝이었는지 몰랐네. <laughs> 왼쪽을 안 보수고 있어가지고. 자, 아무튼 철과 은은 뭐 어쩌고저쩌고. 은, 철, 은광석, 뭐 강철 덩어리 이런 거 주네요. 요게 마지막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